우리는 지금 이 땅에 살면서 내가 배고프지 아니하고 내가 어려움 당하지 않고 승승장구해 가서 떵떵거리고 살 만큼 이 세상에 살 때에 하나도 부러워할 거 없이 이 세상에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을 수 있는 돈과 물질과 또 건물과 부귀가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 교회에 오면 장로들, 권사님들 보면요, 상당히 교만합니다. 자기가 너무 잘해가지고 하나님이 그 부를 다 주시고 또 없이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요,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아서 어려움을 당한다 하고 개무시하고 지저밟습니다. 그래서 자기 발바닥 때만큼도 여기지 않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천국을 갈 수가 있겠습니까? 사탄 마귀의 앞잡인데 어떻게 천국을 갈 수 있겠습니까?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은 사람은 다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. 옛날에는 교회 와서 예수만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닙니다.